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이렇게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유자망 파조기, 파조기 가져왔습니다. 어, 파조기는요, 이렇게 머리나 아가미파, 그 다음에 이렇게 몸통 쪽에 이렇게 조금씩 상처난 거를 말하는데요. 유자망 목포 참조기고요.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보시, 보이시죠? 머리 부분에 있는 게 다이아몬드가 있는 게 참조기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참조기 확실한 백 퍼센트 국내산 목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, 참조기입니다. 오늘 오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, 십 킬로그램에는 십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머리 띄시고요. 내장 제거하셔서, 어, 두절, 두절 하셔가지고는 찜, 탕, 구이 해 드시면 맛있습니다. 어, 사이즈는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깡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좀 큰 것도 있고 아주 작은 거는 그래도 이렇게 그 구격에 걸리기 때문에 작은 거는 넣지 않아요. 어, 넣으면 한 십칠, 십육, 십칠 그 정도 내에, 어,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제일 작은 걸로 보이는데요. 사이즈도 좋고 선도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냄새도 안 나고요. 받으시면 약간 냄새 난다 생각하시면은 소금물에 헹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차피 내장이랑 머리를 제거하니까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도 좋아요. 비닐이 다 붙어 있고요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십팔 일 토요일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유자망 참조기 오 킬로그램에는 육만 오천 원, 십 킬로그램에는 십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